자, 우리 인체에 있어서 쓰레기통이 여기 밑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쓰레기통 비우기 운동을 하는데 날개짓을 크게 하면은 자, 냄새도 안 나고 악취가 해결되겠죠. 자, 날개짓 쿵쿵따 쿵쿵따 자기 이름 대기 신순옥 아싸 쿵쿵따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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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쿵쿵따 쿵쿵따
노기정. 박유숙. 백선희. 정공순. 김지영.
이영석.
아싸 쿵쿵따 쿵쿵따 아싸 쿵쿵따 쿵쿵따 아싸 쿵쿵따 쿵쿵따
하태훈. 노대전.
김장희.
아싸 쿵쿵따 쿵쿵따. 아까 조금 전에 제가 한 복습 시간을 가져봤는데 다 잘하셨어. 그래서 막바로 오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집에서 복습을 할 때, 집에서 연습을 할 때 우리 가족들이 내 연주를 따라서 했다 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보시오.
가족이 없는 사람은 어쩐다고?
가족이 없으면 베개라도 세워놓고 내가 해라.
베개다, 베개다.
자, 가족이 없다. 그러면 베개라도 세워놓고. 어, 그럼 베개가 박수를 쳐줄까 안 쳐줄까? 쳐주지.
더 많이 쳐주지.
그렇지, 잘했어요.
혼자 사는 노
집에서 연습을 할 때 가족들이 어느 누가 따라서 한다. 그럼 성공이야. 근데 어느 누가 지나가면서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고 지나간다. 실패야, 실패. 그래서 어느 가족 한 명이라도 따라 불러줄 수 있으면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것 같고, 우리가 도에서 라까지 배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시도 자리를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뭐냐? 자연 배열이라고 해요. 그래서 순서가 조금 엉켜 있어요. 왜 엉켜 있냐? 이 하모니카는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그 순서에 맞춰, 맞추다 보니까 순서가 바뀌었어. 그래서 오늘 그 공부를 할 텐데 한번 봐보세요. 자, 부는 음은 뭐다?
솔.
그렇죠. 마시는 음은 레파라시.
레파라시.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걸 공부할 거예요. 자, 도, 레, 미, 파, 솔, 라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순서는 불고, 불, 마, 불, 마.
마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와야 될까? 그렇지, 불, 또 마.
마.
하모니카는 불고 마시고 불마, 불마, 불마 이게 순서대로 와야 돼. 근데 자, 도, 레, 미, 파, 솔, 라. 시가 와야 되겠죠. 시는 부는 음이에요, 마시는 음이에요? 어, 마시는 음인데 부는 음이 와야 돼. 그러면 시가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없.
없다. 그래서 시가 어디로 가냐? 마시는 음 이곳으로 가. 그 다음에 도가 어, 어.
마신.
그래서 순서대로 해보면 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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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마. 이게 자연배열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도시 자리가 어쨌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오늘 이걸 기억하셔야 돼. 그래서 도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그러면 순서대로 어, 구음으로 한번 해보면, 자, 불고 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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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지. 마, 마. 그러면은 마시고 또 마시고 불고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불고 시작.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또 마시고 불고. 어떻게? 여기로 이렇게 와서는 어떻게 한다? 또 마시고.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불고 마시고 시작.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또 마시고 불고. 그럼 오늘은 이 시도 자리가 바뀌었다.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다 아는 노래니까 어, 쉽게 부를 수 있었습니다. 자, 하모니카 들고, 자, 말리듬 계명창 삼 단계로 하모니카 연주. 자, 민미레도도. 지금 여기에는 밤하고 사과박자밖에 없죠.
예.
힘들어요. 어.
기술.
어, 그래서 자, 밤 사과 밤밤자 민미레도도 준비 시작.